여러분 정말 좋지 않습니까? 수익을 내면서 공부할 수 있는 유튜브 멤버십, 기초 강의를 배우고 유튜브 멤버십 영상을 꼭 시청하세요. 우리가 캔들의 움직임을 이해하고 있다면 정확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. 어디서 매수를 해야지 나에게 좀 더 유리한 위치인지, 반대로 얘기하면 내가 이상한 자리에서는 매매를 안 하게 되겠죠. 손실은 최소화, 수익은 극대화. 오늘 말씀드리는 종목들이 들어있는 멤버십 영상을 꼭 시청하시기를 바랍니다. 하락했던 주가 저점을 찍고 잡아주면서 넘어갈 때는 매수 관점 일, 이, 삼 매수봉. 수강생분들이 배우는 캔들 조합, 강력한 캔들 조합이 만들어졌다. 올라갈 때 저항을 맞고 빠집니다. 좋은 저항을 받았을 경우는 내려왔을 때 좋은 지지. 이 캔들에서 멤버십 영상으로 설명을 드렸는데, 중요 라인에 캔들이 걸렸을 때 우리가 이 캔들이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떤 흐름으로 이어갈 수 있는지를 알아야 돼요. 그래야 남들보다 빠르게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. 확실한 자리가 정해졌기 때문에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자리가 나오면서 매매를 했더라도 빠질 때 손실은 최소화, 수익은 극대화. 좋은 저항을 받고 지켜주면서 넘어갈 때는 다음 저항까지, 다음 저항까지 찔러준다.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제부터 강력한 무기를 장착하게 됩니다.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자 빠지면서 지켜주면 좋은 자리. 오늘자 캔들 지켜주고 있을 경우 오일선, 오일선이 돌아갈 수 있기 때문에 기다렸다가 올라갈 때 좋은 저항과 빠질 때 좋은 지지.
같은 날짜에 올려드린 이노테크, 하락하는 주가 저점을 찍고 잡아주면서 넘어갈 때 원, 투, 쓰리 매수봉. 수강생분들이 배우는 강력한 캔들 조합. 올라갈 때 저항을 받고 좋은 저항을 받았을 경우는 내려왔을 때 좋은 지지, 그리고 저항 구간에서 다시 한번 캔들 조합이 만들어졌다. 올렸다 빠지면서 이 캔들을 해석할 수 있다면 정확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. 특별한 재주나 운이 없는 경우는 차트 흐름을 이해하고 해석하는 것이 가장 빠릅니다. 제가 말하는 대로 움직이는 종목, 그 종목을 선택하고 그 종목에 집중한다. 참고해서 두 종목 더 보게 되면 오일선 부드럽고 완만하게 상방 쪽으로 오늘자 캔들 위에서만 매매가 가능하고 밑에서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자 빠질 때 지켜주면서 돌아갈 수 있는지, 일봉에서 오늘자 캔들 위에서만. 어제 말씀을 드렸던 종목도 오늘자에서 상승을 해주고 있다. 차트 흐름을 이해하고 캔들을 해석할 수 있다면 남들보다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. 이렇게 매매를 하는 거라고 제가 한 번 더 말씀을 드렸습니다. 어때요? 좋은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죠. 하락했던 주가 저점을 찍고 잡아주면서 넘어갈 때 수강생분들이 배우는 강력한 캔들 조합 원, 투, 쓰리 매수봉. 올라가다가 저항을 맞고 자 빠질 때 좋은 저항을 받았을 경우는 내려왔을 때 좋은 지지, 밑으로 빠졌을 때도 캔들을 해석해 줍니다. 흐름을 이해하고 캔들을 해석할 수 있게 되면 엉뚱한 자리에서 매수 타점을 잡지 않습니다. 남들보다 빠르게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다. 매매가 힘든 분들은 제가 올려드린 영상만 보시고 그 영상에 집중하세요. 아주 단순한 방법으로 매매를 해서는 안 되는 자리, 그리고 좀 더 유리한 위치에서 매수 타점을 잡을 수 있게 됩니다.
자, 올라갈 때 저항을 받고 좋은 저항을 받았을 경우는 내려왔을 때 좋은 지지, 그리고 지켜주면 좋은 자리. 자, 밑에서는 매매를 하면 안 되겠죠. 다음 자리가 나올 때까지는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. 일단은 간단하게 중요 라인에서 캔들 걸리고 잡아준 상태에서 다음날 양봉에서.
사랑 사랑 아 그건 마치 fire.